여러분, 디저트 이 차 먹방 가겠습니다.
그래서 먹기에는 땀, 땀도 너무 많이 나.
아, 너무 매워요 일단은.
그래서 이따 디저트 먹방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민우라고 합니다. 요즘 관리하는 거는 몸무게 관리나 체지방률 관리를 항상 십 퍼센트 초반이나 아니면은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초반대로 항상 유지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조금 자존감도 떨어지는 것 같고 그 정도 체지방률을 항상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산소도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매일매일 타고 있고요. 오늘의 티엠아이. 음, 아까 전에 배틀그라운드에서 일 등 해가지고 치킨 먹은 거. 네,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은 음, 여행을 좋아해서 이제 여행 관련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운동 관련된 프로그램들 한번 나와, 나가보고 싶습니다. 평소에 에이에스엠알을 찬소리님 ASMR 말고는 딱히 챙겨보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제 잠이 잘 안 올 때 그런 그 막 분필 부러뜨리는 영상이나 막 비누 조각하는 영상 같은 거 많이 봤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딱히 잠을 못 자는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에이에스엠알을 챙겨보는 것 같진 않습니다. 배고플 때 먹방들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키는, 어, 백칠십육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외적으로 이상형은 고양이상인 사람 좋아하고, 그리고 좀 키 큰 사람이 이상형인 것 같습니다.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가? 아, 엠비티아이는, 어, 고등학생 때 엠비티아이라는 걸 처음 이제 재봤는데 그때 이후로 거의 한 번도 빠짐없이 이엔에프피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랄까 항상 제이가 되고 싶고 좀 계획적이게 살고 싶은데 항상 P가 나오더라고요. 지인에게 닮았다고 들은 동물이, 어, 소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고, 그리고 강아지 닮았, 강아지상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류의 그 좀 눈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항상 눈 큰 동물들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가시죠.
지금 한 시 십육 분이에요.
지금 새벽 한 시 십육 분이에요.
지금 밖에. 이게 투썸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 딸기맛. 어, 안에 딸기도 들어있어.
그냥 아이스박스 먹어봤어.
어.
어떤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딸기도 맛있는데.
그래. 잠시 음향에 고르지 못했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편집하려나. 하여튼 아까 전에 맥주와 치킨에다가 밥이랑 맥주 잔뜩 먹고 누워있다가 잠들었는데, 아, 그러고 나서 이거 다시 먹으려니까 이 텐션이 확 줄어.
와, 나 근데 이렇게 먹는 거 처음이야. 파티팩으로.
음, 이게 파티지. 궁금한 게 이런 오레오가 들어가는 거는 오레오를 기성품을 쓰는 건가?
전화해서 물어봐.
한신데.
어, 내일.
내일.
개인적으로 ASMR 하면서 소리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음식이 어떤 음식이야?
튀김류가 그나마 바삭하니까 튀김류가 좋지 않나.
아, 튀김. 탕후루나 이런 건 어때?
어, 안 돼요. 탕후루는 너무 딱딱해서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 또 그런 애로사항이 있구나. 잘 녹았네. 아니 이게 오늘 배달을 시켰는데 그쪽에서 이 파티팩은 냉동돼 있는 거밖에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가게에서는. 그래서 두 시간 정도는 해동을 시켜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실온에서 두 시간 정도를 해동시킨 상황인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형도 맨날 이런 거 먹으면서 몸, 몸 만든 게 대단하다.
아, 내일 또 운동할 생각하니까 갑자기 힘이 빠진다.
내일 어디에?
가슴.
형은 굳이 꼽자면 어, 상체보다 하체가 너무 좋아. 인정. 상체도 좋긴 한데.
아, 모르겠어.
그냥 내가 아까 봤는데.
어. 근데 너무 무게를 못 쳐, 하체를.
근데 제가 오늘 운동 같이 하고 왔는데 운동 방법이 거의 스스로를 고문시키는 식으로 해서 아, 진짜 이게 지금 영상에는 항상 상반신만 나와서 여러분이 잘 모를 텐데 하체를 나중에 언젠가 한번 영상에 나온다 하체를 한번 꼭 보세요. 진짜 장난
하체는 평생 안 나올 것 같던데.
모르지 또. 아, 맛있다. 그래도 확실히 아이스박스 좋아하는 애들은 아이스박스만 먹는데 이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
근데 아이스박스가 맛있긴 한데 생각보다 좀 빨리 물리는 그, 그런 게 있어.
원래 이렇게 뭐든 이렇게 먹으면 물려.
아, 몰랐네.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한 요 정도 먹었습니다. 사이즈가 이래요. 이게 일반 아이스박스 여섯 개 합쳐놓은 건데 아, 저번에 한우 가장 마지막에 왔을 때 한 일, 형 군대 가기 전이었나? 군대 가기 직전이었지.
군대 들어가기 전에 한우.
아, 맞아. 그때 한 이 년, 이 년 정도 됐나? 아, 근데 그때 먹었던 한우, 그 진짜 제 인생에서 고맙던 한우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케이크 먹으면서 한우 얘기하니까 좀 웃기긴 한데 진짜 맛있었어. 또 먹고 싶다. 이거 소리 엄청 크게 들어가지 않을까?
아, 맞아.
조심해야겠다.
여러분 지금 새벽 한 시가 넘어가지고
이 텐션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까 치킨 먹을 때랑 텐션이 너무 다르네요.
지금 너무 졸립니다.
나 집에 어떻게 가냐?
자와.
자고 가라고. 어. 지금 flirting하는 거야. 어? Flirting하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어, 알았어.
아, 근데 칼로리가 너무 높던데. 오늘 하체한 의미가 없어졌네.
아이고. 살 빼려고 합니까? 이런 거 먹으려고 하는 거지. 아, 근데 진짜 한 숟갈 먹을 때마다 살이 찌는 게 느껴지는 그런 맛이다.
어.
역시 맛과 이 칼로리는
지방이 그러니까 다 지방 덩어리 같아.
텐션은 영도 올려야겠는데.
아니야.
눈동자 이, 이 박주 지금 몇 명이 보고 있는데 이거 형 팔십만 구독자 유튜버잖아. 이렇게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모습 보여주면 안 된다고.
알겠습니다.
이거 소품이라며.